베드로가 천사가 곧 떠나니까 이제 정신이 들었다. 천사가 떠나야 정신이 드는 것 같습니다. 천사가 있을 때는 정신을 못 차리고, 그렇죠. 이 변화산 꼭대기에서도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있을 때 베드로는 정신을 못 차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초막 셋을 짓고 이 산 꼭대기에서 계속 같이 있고 싶어 했죠. 우리가 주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 환상 가운데 있다는 것, 그리고 또 기도의 은혜를 충만하게 입었을 때는 사실 그 순간 자기가 몸 안에 있는지 몸 바깥에 있는지 모르게 되는 거죠. 이게 우리 인생 살면서 그런 소중한 경험들, 신앙적인 차원이든지 아니면 자기의 일상적인 삶의 차원이든지 아주 특별한 일 가운데 있을 때는 사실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시겠지만 신앙적인 차원도 마찬가지고 물질적인 차원, 물리적인 차원도 마찬가지인 거죠. 그래서 이 참 천사와 함께 있는 그 순간, 천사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천사 뒤를 따라서, 그래서 주의 사자, 주님께서 보내주신 사자, 주님께서 보내주신 이 전권 대사, 그와 함께 했던 이 순간이 떠난 다음에 이제 정신을 차려서 베드로가 말을 합니다. 말을 하죠. 베드로의 이 말이 적혀 있는데 오늘 본문 말씀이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이렇게 깨닫게 되고 알게 된 것이죠. 충분히 우리가 읽을 때 처음부터 이 사건이 시작될 때 헤롯이 잡아내려고 베드로를 어떻게 했는지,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고 광채가 빛나고 베드로의 옆구리를 치고 일어나라고 하고 띠를 띠라고 하고 신을 신으라고 하고 겉옷을 입으라고 하고 따라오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딱 보면서도 벌써 다 아는데 베드로는 그 속에 있을 때 그것을 깨닫지 못했던 것이죠. 그런데 이제 떠나고 나서 천사가 떠나고 나니까 정신이 번쩍 들게 되고 현실을 파악하게 된 것이죠. 바로 이 놀라운 순간, 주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나를 구해 주셨다. 매 순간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푸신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매 순간마다 다 하나님께서 인도하고 계시는데도 우리는 잘 깨닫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이 야고보의 처형이 공개적이었으면 좋았을 것을 은밀하게 진행해가지고 이 사람들한테 공포감을 극대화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를 놓쳤다. 이게 이제 이 유대 참모들한테서 들리는 거죠. 헤롯 왕은 이 그 야고보의 처형이 좀 미숙한 처형이었다. 공개적으로 처형해서 이 기회에 이 신흥 종교 운동이었던 예수 운동, 복음 운동을 억제할 수 있었을 텐데, 그래서 옆에서 조언을 했던 유대인들도 그것에 대해서 안타까워했고, 또 헤롯 아그립바도 그 일을 염두에 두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이 사람을, 베드로를 풀어줘 가지고 혹시라도 이 군중의 심리를 자극해서, 다시 말하면 동정심을 유발해 가지고 오히려 더 역효과가 나올 수도 있다라고 하는 생각 때문에 베드로에 대해서 여러 가지 고민이 있었던 것이죠. 이 유월절 기간에는 말자, 이 명절 기간 동안에는 새해가 시작되고 한 열흘 동안 요 기간 동안에는 하지 말자. 왜냐하면 전례로 볼 때 사도행전 2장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게 기도에 힘썼던 성도들에게 임했을 때 이 사건으로 인하여서 어떤 사람들이 조롱하면서 말하기를 저 사람들은 술 취해서 저런 거다 라고 했을 때 베드로가 일어나서 뭐라고 말합니까? 이것은 구약 성경에 예언되어 있는 말이다. 선지자 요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거다 를 필두로 시작해서 그 말을 가지고 시작하면서 처음에는 단순하게 술에 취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좀 기분 나쁜 마음을 가지고 답변코자 시작했죠. 시작은 그렇게 했습니다. 그렇게 했는데 이야기가 진행되는 과정 속에서 이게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살려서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이게 결론이거든요. 앞에는 이게 술 취한 것 아니다. 구약에 이미 예언된 그런 선지자의 말이 성취된 거다라고 시작해서 구약으로부터 시작해서 지금 현재 너희들 통해서 벌어졌던, 너희들이 자행했던 그 끔찍한 범죄 행위를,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을 대적했던 그 사건에 대해서 그렇게 마무리를 하죠. 주께서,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을 주님과 그리스도가 되게 하신 거다. 이렇게 마무리를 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두세 번 자꾸 반복되다 보니까 이 유대인들도 베드로에 대해서 다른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된 것이죠. 이런 차에 유월절 순례자들 앞에서 그의 증언으로 말미암아 왕의 손으로부터 놓아라. 그렇죠. 유대 순례객들이 전국에서 모인 그 순례객들이 베드로가 만약 공개 현장에 나와가지고 이런 처형을 했을 때 이게 우리 생각대로 좋은 쪽으로 흘러가면, 왕의 생각대로 야고보가 죽은 것을 기뻐했던 유대인들의 생각대로 그렇게 흘러가면 모르겠지만 모르는 일이거든요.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은 무조건 옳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가 싫어하는 사람은 무조건 틀리고, 이런 식으로 이게 공의가 아니거든요. 그런데 지금 분위기가 성숙하지 못한 분위기로 계속 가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베드로의 공개 처형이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진짜로 헤롯이 유대 지역을 떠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예루살렘 지역에 있을 수가 없게 되는 그런 일이 발생하고 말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서 순례객들이 평상시보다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베드로의 처형을 보고 자극을 받아서 유대교를 잘하자 이런 쪽으로 가면 좋겠는데 정권을 향할 거라는 거죠. 헤롯의 손에서 베드로를 놔라, 베드로를 풀어줘라. 엉뚱한 일이 발생했거든요. 예수님하고 바라바 둘 중에서 우리가 상식적으로 봐도 절대 바라바가 풀려서는 안 될 사람이거든요. 그런데도 바라바를 놓으라고 그렇게 소리 질렀던 것처럼 이런 일들이 발생한다는. 그래서 여기 베드로가 참 잘 고백했습니다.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서 나를 헤롯의 손과 헤롯의 손으로부터, 헤롯에게서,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 이렇게 해도 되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보통 말할 때 헤롯의 손이라고 하는 말보다 그냥 헤롯에게서, 헤롯의 압제로부터, 악한 헤롯으로부터 이렇게 써도 될 텐데 굳이 베드로가 말하기를 말한 거예요. 그냥 말했죠. 베드로 헤롯의 손으로부터 하나님께서 나를 구하시려고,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부터 벗어나게 하려고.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는 어떤 기대였을까요? 어떻게 알 수가 있나요? 여론이라는 말인데 유대 백성들의 모든 기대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끔찍할 수도 있고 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끝날 수도 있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백성의 이 흐름이라는 여론이라고 하는 것은 신경 쓸 게 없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사람들의 성향, 사람들이 어떻게 결정하고 하는 것은 아무런 문제가 안 된다.
하나님께서 이 일을 정리하고 하나님의 공의로 하나님의 손이 중요한 거지 왕의 손이 중요한 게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 헤롯의 손, 강력한 왕권의 상징이었습니다. 헤롯 대왕으로부터 시작되어 가지고 4대째 내려오면 손주 때, 이게 손주인데 그 아들 헤롯 아그리파 2세에 이르기까지 이 150년이라고 하는 시간을 한 지역을 로마로부터 허락을 받아가지고 다스릴 수 있다, 통치할 수 있다, 수장이 된다라고 하는 것 쉬운 일 아닙니다. 김일성 정권이 지금 3대째 그리고 이제 4대째 내려가겠다고 자기 딸을 데리고 그렇게 백성들 앞에, 국민들 앞에 자꾸 등장시켜서 이제 각인 효과를 하는 거죠. 이게 밑밥을 뿌리는 다음 세대까지 가겠다는 겁니다. 100년을 넘게 그 가문이 북쪽을 지금 우리나라의 반토막을 장악하고 있는 것, 이거 쉬운 일 아닙니다. 강력한 왕권이었죠. 헤롯 가문은 능력이었고 그의 손은 권능과 권세의 상징이었습니다. 힘 있는 손이었습니다. 사람들의 생사여탈권을 장악하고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절대 권력의 상징이었다는 것이죠. 헤롯의 손 하면 그런 손, 그런 강력함이었습니다. 12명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의 손을 어떻게 만드셨습니까? 부끄럽게 만드셨죠. 손을 부끄럽게 했습니다. 손이 부끄러워지게 했습니다. 16명의 군인들도 베드로의 수갑, 베드로의 발목을 못 도망가게 손을 묶은 게 아니라 발목을 묶었습니다. 그것을 군인들의 손에다가 연결해요. 발목을 묶은 두 명의 군인들, 그 수갑으로 연결된, 그리고 손목에 그 군인들과 연결된 그 사슬도, 든든하게 잠겨있던 옥문도, 각 초소에 배치된 강력한 파수병도. 그렇죠. 파수병들은 그냥 순번대로 돌아가는 게 아닙니다. 절대 못 빠져나갈 수 있도록 체력적으로도 완벽한, 외적으로 봤을 때 강력한 그런 군인들로 선별해서 파수병 삼으니까. 그런데 오히려 그런 모든 것들이 그의 부끄러운 차원이, 그 부끄러운 손이 되고 말았다는 것이죠. 연약하고 힘없는 손, 비참한 손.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강력한 손, 힘 있는 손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봤을 때, 아, 야, 어떻게 저렇게 돈을 물쓰듯이 할 수가 있을까? 돈을 물쓰듯이 할 수 있는 사람, 그냥 감당할 수 없는, 그렇잖아요? 감당할 수 없는, 어떻게 가만히 자고 나면 몇 조가 들어오는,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몇 조라니요. 그 하루 지나고 나는데 또 10초당 얼마로 계산하잖아요. 프리미어 리그에서 뛰고 있는 운동선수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 평생의 개념이 아니라 그냥 주 단위로, 시간 단위로 벌어들이는 것이 우리가 평생 버는 것보다 더 많이 벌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면 그의 손은 낡고 부끄러운 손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손을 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손, 우리 하나님의 손, 이게 의인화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손이 분명히 계실 텐데 하나님의 손이 하나님의 손만을 한정하지 않죠. 그 하나님의 손은 자기 백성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그 따뜻한 마음을, 자기 백성을 돌보시되 한 명도 놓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99마리를 두고, 자기 우리에 있는 99마리를 두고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아서 밤늦은 시간에, 피곤한 시간에 쉬고 싶지 않습니까? 손해 봤을 때 1%밖에 안 되는데요. 그렇지 않습니까? 1%밖에 안 되잖아요. 그리고 또 요행수를 바랄 수도 있고요. 반드시 짐승에게, 맹수에게 먹혀 죽을 것이다라고 하는 그런 것은 반드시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요행수도 바랄 수 있고, 내일 아침 해 뜬 다음에 정신 차리고 찾아서 가도 살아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도 굳이 우리의 주인, 우리 하나님은 밤늦게 피곤한 시간에 찾아 나선다는 것이죠. 우리의 예측을 뛰어넘는 겁니다. 우리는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좀 더 눕고 싶은데 우리 주님께서 일어나서 자기 백성들을 향하시는, 자기 백성들을 위해서 베푸시는 그 두 손과 편팔, 성경에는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두 손과 편팔이라. 하나님의 두 손, 한 손으로도 충분히 하시는데 하나님께서 두 손으로, 게다가 펴서, 손을 펴서 적극적으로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손을 피셨다라고 하는 말은 적극적으로라는 거죠. 오늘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일에 매사에 적극적으로 개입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냥 우리에게만 맡겨두지 않는다는 거죠. 오늘 또 중환자실에 들어간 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어미의 마음을 우리가 압니다. 우리가 기도합니다. 정말 젊은 아들인데 그렇게 뇌출혈이 발생해가지고, 그래서 정신은 있는데 이런 상태에서 우리가 같이 기도하자고 지금 우리 SNS에 연락도 하고 같이 우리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냥 가만히 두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의사의 마음도 움직여 주시고 또 귀한 아들도 건강을 회복해서 그가 꿈꾸고 있는 아름다운 일들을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적극적으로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기도했잖아요. 시편 31편 15절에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해달라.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해달라. 그러면서 시작할 때 뭐라고 기도합니까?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습니다.
다윗이 그렇게 기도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내 앞날이 주의 손에 있으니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해주십시오. 오늘 우리 하나님의 손은 연약한 손 아닙니다. 부끄러운 손 아니고, 그리고 머뭇대는 손 아닙니다. 구할까 말까. 우리 그런 경우 많거든요. 번거로우니까 내가 좀 지나가면 내 뒷사람이 알아서 신고도 하고 처리해 줄 거예요. 우리는 그냥 어 하면서 지나가잖아요. 불났을 때 어 하면서 지나가죠. 빨리 지나가야죠. 위험하니까. 막 차 안에서도 열기가 느껴지는데 그 구경하다가 아니면 신고하다가 내 차까지 위험할 수가 있어서 우리는 지나가기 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강하게 붙드시고 인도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입히시고 먹이시고 치유하시고 승리케 하시고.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블레셋의 다곤의 어디를 부러뜨려 버리십니까? 다곤의 신전에서 다곤 신의 목과 손목이 나가게 하십니다. 이방 신의 목을 부러뜨리시고 그리고 손이 부러지게 만드셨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의 이름을 손바닥에 새기고 우리를 자랑스러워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평안케 하시고 우리를 담대케 하시고 우리를 온전하게 인도하셔서 소망의 항구에 도달하게 하시는 그 축복이 오늘 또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